배터리가 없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마술사 최현우입니다. 와, 이제 언박싱을 하기 위해서 오늘 좀 맨날 제가 이제 방 안에서 하다가 조금 넓게 거실에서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해리포터, 네, 호그와트로 가는 익스프레스 기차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움직이더라고요. 움직이는 유일한 해리포터에서 호그와트 익스프레스 여러 가지 버전이 있지만 그런 유일한 버전이고, 크리스마스 트리 아래 두고 이렇게 한 바퀴 계속 이렇게 돌게 하면 너무 예쁘겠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크리스마스에는 요걸로 같이 한번 해보겠다라는 생각으로 미리 샀습니다. 아마존을 이용을 하면 한 보통 3주에서 한 달 늦으면 그렇게 걸려갖고 중간에 한번 또 취소도 되고 막 이래갖고 간신히 받은 호그와트 익스프레스입니다. 있죠. 여기 보시면 제 친구 해리가 있죠. 네, 제 친구 해리가 있고요. 이렇게 기차가 실물이 있습니다. 네, 있죠. 레일을 추가 구매할 수 있는데 우선은 안 구매했습니다. 우선은 사보고 제가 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리포터 익스프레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우선 댓글을 개봉하기 전에 댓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댓글 뭐가 있나? 오늘도 마법인데 충전 없습니다. 건전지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건전지로 한다고 해서 건전지까지 제가 미리 준비해놨습니다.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다 준비했습니다. 충전하는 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 네, 다들 지금 충전 때문에 걱정 많이 하시는데요. 네, 충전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 바로 출발합니다. 생각보다 크네. 나는 사이즈 한 요만할 줄 알았는데, 좀 많이 큰데? 여기 이렇게, 그죠? 야. 그리고 여기 뒤에 석탄. 네, 석탄이죠. 마법차인데 마법 석탄이죠. 이렇게 호그와트 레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AA가 필요하다고 되어 있네. 여기에 보통 여기 이게 동력인데, 응? 배터리가 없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아, 잠깐만요. 그리고 우선 그것도 필요해요. 찾았어. 1.5가 있어. 자, 걱정하지 마. 1.5. 1.5 찾았어. 여기에 on 스위치 있습니다. 여기에 on 스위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You Harry Potter! 아우, 신나. 난 이런 게 되게 신나요. 오케이. 자, 출발합니다.
Now, your train leaves in 10 minutes. There's your ticket. Stick to it, Harry. That's very important. Stick to your ticket.
속도를 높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고품격 언박싱을 보고 계십니다. 이야, 최고 속도예요. 지금 이게 최고 속도입니다. 속도를 좀 줄일게요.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여기서 멈추고. 아, 이거 너무 좋지 않습니까? 아, 이거 내가 레일을 더 사갖고 집에서 탁 해갖고 돌아다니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왜 영상 중에 이런 영상 있잖아요. 레고 기차에 이렇게 고프로 달아갖고 막 이렇게 마을 만들고 막 이런 거. 아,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laughs> 뒤로 가죠, 지금. 호그와트 급행열차 익스프레스 여러분과 함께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물건도 계속 제가 많이 사갖고 그거 그냥 올 때마다 여러분에게 언박싱하면 좋겠더라고요. 자, 오늘 이 언박싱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새로운 물건 그거 여러분과 함께 같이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후뿌뿌뿌. 아니야, 너 얘 따라서 한번 움직여봐. 출발. 친구 생겼어, 친구.